안녕하세요. 홈칵테일바의 바텐더 닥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보졸레 누보에 대해 알아보고 예약 구매에 대해서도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졸레 누보는 매 11월 셋째 주 목요일에 출시하는 프랑스 와인입니다. 보졸레는 프랑스 보졸레의 지방이고 누보는 새로운이라는 뜻으로 프랑스 보졸레 지방에서 그해 수확한 해포도로 만든 영한 와인입니다. 저는 2013년부터 보졸레 누보를 마시기 시작했는데요. 처음에는 드라마에서 여주인공이 보졸레 누보를 달라고 하는 장면이 인상 깊어서 마시게 됐었죠. 매 포도 작황에 따라 맛이 달라져서 비교하는 재미도 있고 매년 이렇게 병을 모으는 것도 하나의 재미입니다. 하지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맛에 비해 가격이 비싸서 가성비는 그렇게 뛰어나지 않은 와인인데요. 실제로 프랑스에서는 여전히 가볍게 마시는 테이블 와인입니다. 아마 전 세계적으로 같은 날 마실 수 있게 만든 마케팅의 전략이 맞아떨어져 유명해졌고 한국에서도 프리미엄의 이미지가 생겨 비싸진 것 같습니다. 해포도로 짧은 기간 발효 및 숙성을 했기 때문에 풍부한 과일향이나 옅은 탄닌감 때문에 와인 초보자분들이나 과일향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괜찮은 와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GS 보졸레 누보는 얼마 전 11월 1일부터 예약 구매를 통해 두 병을 예약하면 이 바우하우스 도마도 받을 수 있습니다. 작년에도 똑같은 이벤트를 했는데요. 도마값만 5만원을 선회하니까 이벤트를 통해 구매하면은 가성비는 충분히 좋을 것 같아서 긴급하게 영상 올려드립니다. 한정 수량 2,000개라니까 생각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 GS 편의점으로 가셔서 예약하시면 좋겠네요. 오늘은 여기까지이고 보졸레 누보를 받으면 tasting 영상도 마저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